안녕하십니까. 선소리 방송입니다. 예, 뭐 오늘은 이제 점심 먹고 좀 그 산책을 나오다가 인근 그 세종시 인근의 공원에 와서 보니까 여기에서 보시는 바대로 이렇게 모과나무가 대단히 풍성하게 달려 있어요. 그래서 너무 신기해 가지고 내가 좀 확대를 해 보겠습니다. 이 장난이 아니네요. 이게 참 공원에 이런 그 유실수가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, 그래서 모과는 이렇게 그 발효 식품 원료로도 쓰고, 또 설탕으로 이렇게 버물러 놓으면은 뭐 나중에 이제 차로 따끈하게 마시면은 그 기침 가래에도 도움이 되고, 그래서 너무 좋은 유실수인데, 이 공원에 이렇게 엄청나게 오래된 것 같아요. 이 나무 자체가 이렇게 돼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서 영상을 한번 담아봤는데, 뭐 그 단풍이 이제 막바지에 들었어요. 막바지. 지금 은행나무 단풍도 많이 들고, 또 이곳에는 이제 팔각정이 쉼터가 만들어져 있는데, 그래서 점심 먹는 장소하고 가까워서 앞으로 여기를 자주 애용하면서 모과가 떨어지면은 그 쓰레기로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까우니까 저는 그걸 수거를 해서 맛있는 모과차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운동기구도 있고, 그래서 참 풍성한 가을이다 라는 느낌을 또 한번 갖게 됩니다. 감사합니다.